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청양군 문화체육관광과 김진희 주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네, 10월 첫날인 내일은 제58회 청양 군민의 날 기념식과 제20회 칠갑문화제가 열릴 예정인데요. 오늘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 청양군민의 날 기념식과 이 칠갑문화제를 개최하게 된 배경이 궁금한데요.
네, 청양군은 매년 10월 1일 군민의 날을 기념으로 국민체육대회와 칠갑문화제를 격년으로 시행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청양군의 전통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칠갑문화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행사가 마련이 될까요?
네, 청양군 지역의 특색을 살린 청양사랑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군민의 날 기념식, 10개 읍면의 풍물놀이, 민속놀이마당, 서편제의 오정회, 국악그룹 등이 출연하는 어울림마당 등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국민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청양군에 거주하고 청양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합니다.
그럼 이런 행사를 통해서 좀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칠갑문화제는 예로부터 충청 옷다리 농악의 본거지이며 전통과 문화를 소중히 생각하는 우리 청양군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끼게 할 뿐 아니라 이런 민속경기 및 어울림마당을 준비하면서 지역 주민이 소통하고 협력하며 화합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네, 칠갑문화제는 10여 년 만에 읍면의 풍물시연회가 재현되고 청양군의 문화동아리 체험관도 전시될 예정입니다. 우리 청양군의 신명나고 흥겨운 화합 한마당인 칠갑문화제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양군 문화체육관광과 김진희 주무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